이번 실험에서는 흡수에 대해서 알아보고 물질의 흡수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마른 물티슈를 가로가 이 센티미터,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도록 합니다. 이때 자르고 남은 부분은 버리지 않습니다. 냅킨도 마찬가지로 가로가 이 센티미터, 세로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고 남은 부분은 버리지 않습니다. 에이포 용지와 필름을, 오에스피 필름을 서로 겹쳐놓고 마찬가지로 가로가 이 센티미터, 세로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도록 합니다. 종이컵에 물을 삼분의 이 정도 넣고 색소물을 만들어주도록 합니다. 무드락을 사진과 같이 조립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잘라놓은 물티슈와 종이가 바닥에 닿도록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도록 합니다. 마른 물티슈와 종이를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위에다 붙여주도록 합니다. 이때 물티슈와 종이의 간격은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도록 합니다. 페트리 접시에 만들어 놓았던 색소물을 넣고 물티슈와 종이가 물을 흡수하는 정도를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물티슈가 빠르게 색소물을 흡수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에이치피 필름과 냅킨도 같은 방법으로 실험을 해서 흡수되는 정도를 서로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오에이치피 필름과 냅킨을 준비해서 같은 방법으로 붙여주도록 합니다. 앞의 육 번과 칠 번 실험에서 각각 빨리 흡수된 것을 새로 오려서 흡수되는 정도를 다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토너먼트 방식으로 흡수력 일 등을 찾는 마지막 결과입니다. 그래서 앞의 실험에서는 물티슈, 이번 실험에서는 냅킨이 흡수왕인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마른 물티슈와 냅킨을 준비해서 같은 방법으로 색소물을 흡수시켜보고 흡수왕을 찾아보도록 합니다. 마른 물티슈가 색소물을 더 빨리 흡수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